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드리겠습니다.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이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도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네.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성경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옮겨 싸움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아멘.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봉독을 했는데 오늘 주제는 고난 가운데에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이런 주제가 되어 있습니다. 칠 절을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 보배가 복음이에요. 사도 바울이 앞전에서 표현했던 그 복음을 말하는 것이고, 질그릇은 뭐 연약한 인간의 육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광스러운 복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편지라고 그랬죠. 그리스도의 편지는 영으로 우리 안에 새겨주었다. 뭐 같은 의미가 되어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복음을 연약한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데, 어, 이렇게 둘을 비교를 했습니다. 보배하고 질그릇은 비교가 되잖아요. 질그릇은 뭐 별거 아닌 거고 보배는 굉장히 중요한 건데, 왜 이렇게 복음과 우리를 비교했냐 하면, 이 전달되는 복음이 칠 절 하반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질그릇은 뭐 별로 큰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보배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달하는 데는 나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 자체에 능력이 있습니다.
아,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멘.
팔 절 구 절 그러기 때문에 이제 고난 가운데에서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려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복음 전하는 그 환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 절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은 복음 전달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진다 하는 것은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을 사도 바울도 동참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전도 현장에서 겪게 되는 그 모든 고난을 기꺼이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아멘.
이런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전도 현장에서 당하게 되는 그런 고난들, 고통들, 또 거기에 투자되는 여러 가지의 물질들, 뭐 헌신들, 또 시간들, 이렇게 다 고난이죠. 힘든 거죠. 근데 그게, 그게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처럼 내가 그것을 동참하는 것은 무엇 때문에 그러냐? 복음이 능력 있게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예요.
아멘.
십 절 하반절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십일 절도 같은 표현이에요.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복음을 전하면서 고난에 동참하는 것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역시 복음이 능력이 드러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십이 절, 십이 절 이 한글 표현이 좀 모호한데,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사망 왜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가? 옛날 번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 번역을 보면은 어, 그런즉 우리는 우리는 죽을 위협을 당하지만 여러분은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아멘.
복음 전하면서 고생도 하고 어, 또 어, 힘든 것도 있고 때로는 뭐 생명의 위협도 그렇게 당했지만 아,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제 생명의 구원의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전달이 된 것입니다.
아멘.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산고와 출산 같아요. 이 산의 산고의 고통을 겪으면서 출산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예, 예수 믿는 사람의 그런 희생과 아, 고난을 통하여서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에 이렇게 동참하는 것처럼 고난을 통하여서 아, 참 놀라운 일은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이 전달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런 말씀을 보면은 아, 이게 전도하는 그 현장이 쉬운 현장이 아니구나. 아, 복음을 전하면서 무시당하기도 하고 또 고통스럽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지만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생명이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어, 좀 어려움이 있더라도 내가 믿음으로 늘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 드리겠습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고린도후서 사 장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이 질그릇과 같은 연약한 우리 안에 보배스러운 복음을 담아준 것은 그 복음이 전달되는 것이 우리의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대로 사도 바울이 고난의 현장 가운데에서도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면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복음이 능력이 나타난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복음 전하는 그 현장은 늘 아버지 하나님 무시와 냉대와 멸시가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인내하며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는 그 심정으로 묵묵히 밭을 갈고 씨를 뿌릴 때에 반드시 구원의 생명의 출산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귀찮더라도 또 손해보는 일이 있더라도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의 구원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시간 주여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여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